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정말 특별한 아이템을 소개해 드릴게요. 혹시 손수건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? 단순히 손 닦는 용도요? 그렇다면 오늘 소개할 이 제품은 여러분의 고정관념을 완전히 뒤집어 놓을 겁니다. 이건 손수건, 단순히 손수건이 아닙니다. 스카프도 되고 스타일링 아이템도 되고 실용성까지 겸비한 그야말로 다재다능한 넘버원 스카프 겸용 손수건이에요. 1+1 행사장에서 50만 장 이상 판매된 인기 아이템에다가 오늘은 10+2 이벤트와 10% 할인 쿠폰까지 준비했으니 놓치지 마세요. 자, 그럼 시작해 볼까요? 손수건 아닙니다. 이건 만능 아이템입니다. 이 제품 제가 직접 써보고 제가 왜 이렇게 핫한지 알게 되었는데요. 일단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. 첫 번째, 디자인. 보세요. 이건 그냥 손수건이 아닙니다. 플로럴 패턴, 레트로 감성, 산뜻한 컬러까지 12가지 디자인 중 어떤 걸 고르셔도 일상 어디에나 딱 어울릴 겁니다. 특히 심플한 옷에도 이 손수건 하나 두르면 스타일이 완성되는 느낌이죠. 두 번째, 실용성. 사이즈는 작고 가볍지만 펼치면 생각보다 넉넉한 크기라서 손수건, 스카프, 머리띠, 심지어 테이블 매트로도 활용할 수 있어요. 이렇게 간단히 스카프로 활용하면 출근룩도 주말룩도 한결 세련돼 보이죠. 세 번째, 소재. 고급 면 소재라 피부에 닿는 감촉이 정말 부드럽습니다. 아이부터 어른까지 민감한 피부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어떤가요, 이 손수건? 이제 단순한 손수건이 아니라는 느낌이 드시죠? 이 손수건이 바꾸는 당신의 일상, 이제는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여러분의 일상에 대입해서 상상해 볼까요? 아침 출근길 회의가 있는 날 깔끔하게 보이고 싶은데 시간이 없을 때 이 손수건 하나만 두르면 감각 있다는 말 바로 들으실 거예요. 주말 브런치 친구와 카페 갔는데 헤어밴드로 이 손수건 살짝 묶어봤어요. 사진 한 장 찍고 SNS에 올렸더니 댓글로 이거 어디서 샀어? 라는 질문이 쏟아지더군요. 여행길엔 비행기에서 여행지에서 심플하게 목에 두르기만 해도 감각적인 사진이 완성됩니다. 또 더울 때는 가볍게 땀을 닦아내기도 좋고요.
여행길엔 비행기에서 여행지에서 심플하게 목에 두르기만 해도 감각적인 사진이 완성됩니다. 또 더울 때는 가볍게 땀을 닦아내기도 좋고요. 이렇게 손목에 살짝 감아주면 스타일리시한 포인트 액세서리도 활용할 수 있죠. 여러분, 이 손수건 하나로 정말 다양한 순간을 특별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지금 여러분의 일상이 떠오르셨나요? 지금이 기회입니다. 이벤트 놓치지 마세요. 자, 이제 오늘만의 특별한 혜택을 소개합니다. 10+2 이벤트. 10개 구매 시 2개를 랜덤으로 추가 증정, 색상이 랜덤이라 받는 재미가 있죠. 10% 할인 쿠폰 증정. 오늘 이 방송 보시는 분들께만 특별히 드리는 특별한 쿠폰입니다. 지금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구매하시면 손쉽게 이 멋진 손수건들을 받아보실 수 있어요. 여러분, 이건 단순한 손수건이 아닙니다. 실용성, 디자인, 감각, 이 모든 걸 지금 바로 가져가실 기회예요. 주문 후 댓글로 구매 완료 남겨주시면 저도 응원의 댓글로 남겨드리겠습니다. 이 손수건 당신의 필수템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넘버원 스카프 겸용 손수건 어떤가요? 이미 여러분의 손안에 있는 모습이 상상되지 않으세요? 예쁘고 실용적이고 여러분의 일상의 감각을 더해줄 이 손수건, 오늘 이 방송 끝나면 혜택도 사라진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. 지금이 기회입니다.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만이 누릴 수 있는 특별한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. 저는 다음에 더 특별한 아이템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